안녕하세요. 코드드래곤입니다. 오늘은 오큘러스의 VR 무료 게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VR을 가지고 있다면 해볼만한 슈팅 게임으로 VR Blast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블랙 프라이데이 이벤트로 11월 말까지 무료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. 오큘러스 페이지에 로그인한 후 VR Blast 페이지에 접속을 해서 게임을 받아보겠습니다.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큘러스에 로그인되어 있지 않다면 페이스북 계정으로 로그인합니다. 게임 페이지에 접속합니다. 게임 페이지 URL은 영상 설명란에 적어두었습니다. 접속을 하면 앱 게임으로 예기치 않은 이슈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경고가 나오면 OK 클릭해서 창 닫아줍니다. 게임 페이지에서 다운로드 버튼 클릭합니다. 창이 하나 더 뜨는데 VR기기를 등록하지 않았기 때문에 나오는 메시지로 그냥 계속 버튼 클릭해서 게임만 받도록 하겠습니다. 게임 페이지를 보면 다운로드 버튼이 구매함으로 변경이 되어져서 가지고 있는 게임인 것 확인할 수 있습니다.
3, 2, 1, go!
오늘은 오큘러스의 VR 무료 게임을 받아보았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